안녕하세요, 하쭌입니다. 천사백 개가 넘는 팔월 셋째 주 스팀 할인 게임 중 스팀에서 최저가로 할인하는 추천 게임들과 무료 게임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처음 추천드릴 게임은 십팔 년에 출시한 다잉 라이트입니다. 다잉 라이트는 데드 아일랜드 시리즈와 콜 오브 후아레즈 시리즈로 유명한 테크랜드에서 개발한 온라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일 인칭 open world 생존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특수요원 칼 크레인이 되어 좀비 바이러스 전염에 의해 몰락한 하란이라는 도시로 들어가 전염병에 관한 기밀 자료를 찾아가는 내용의 게임입니다. 파쿠르를 통해 도시 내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한 점과 레벨업 및 스킬 기능 등 알피지 요소가 포함된 특징을 갖고 있으며, 특히 낮과 밤 시간 개념이 있어 밤에는 강하고 빠른 특수 좀비가 출몰하여 상당한 공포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 정보를 살펴보면 팔월 십사일 하란타워에 있는 아케이드 게임기를 통해 입장 가능한 새로운 맵과 적, 그리고 새로운 무기가 등장하며 최대 사 인 co-op 플레이가 가능한 기존 게임과 완전히 다른 모드인 다크 판타지 분위기의 바알탑에서 전투를 벌이는 헬레이드 유료 디엘씨를 출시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매력적인 캐릭터 및 비주얼과 open world 좀비 서바이벌 게임에 알피지와 파쿠르 등 다양한 요소를 적절하게 잘 조합한 자유로운 게임 플레이를 꼽을 수 있으며, 다양한 적들과 공포스러운 분위기의 조성, 그리고 적절한 레벨 디자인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예측 가능한 스토리와 후반부 지루할 수 있는 전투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다잉라이트는 스팀 정가 사만 삼천 원 게임인데 이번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하여 팔월 이십육일까지 육십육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육백이십 원에 구입 가능하며, 게임 본편에 좋은 평을 받은 더 팔로잉 디엘씨와 새로운 퀘스트, 무기, 의상 등 추가 콘텐츠가 포함된 Enhanced Edition도 칠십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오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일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할인율 방어가 잘되는 게임으로 기다리시던 게임이라면 지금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십오 년에 출시한 하드 웨스트입니다. 하드 웨스트는 폴란드의 게임 개발사 크리에이티브 포지 게임즈에서 킥스타터 후원을 통해 개발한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미국 서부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초자연적인 요소들이 추가되어 악마, 유령, undead와 같은 적들도 등장하며 우리 턴에 캐릭터들을 엄폐물 뒤에 숨어 이동하여 명중률을 확인하며 적들을 공격하는 엑스컴과 유사한 턴제 전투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세 가지 난이도가 있으며 캐릭터가 심각한 부상을 입으면 debuff를 받는 전투 부상 모드와 주요 캐릭터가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철인 모드 중 원하는 모드를 선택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각 캐릭터는 이동속도, 조준, 방어력, 시야, 에이치피의 차이가 있는데 운이라는 독특한 특성이 있어 운이 높으면 적의 총에 안 맞을 확률이 높지만 총에 안 맞을수록 운이 내려가고 총에 맞으면 다시 운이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능력 카드를 장착해 특수 스킬 사용이 가능한데 조준 페널티를 갖지만 여러 발을 발사하는 panning과 모든 방해물 상관없이 백 퍼센트 명중률이 가능한 황금 총알 등이 있어 이러한 스킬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world map에서 금을 채굴하여 돈을 벌거나 상점을 이용하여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데 아이템에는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부츠, 조준 정확도를 올려주는 담배, 동시에 다수의 적을 죽일 수 있는 다이너마이트 폭탄, 체력을 올려주는 약초 등이 있으며 이벤트가 발생할 때 선택지가 여러 개 있어 선택에 따라 캐릭터의 buff와 debuff를 받게 되거나 여러 효과를 갖고 있는 유물 획득이 가능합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기묘한 서부의 분위기를 잘 살린 배경과 도전적인 난이도의 턴 기반 전투를 꼽을 수 있으며 복잡한 맵 설계와 훌륭한 음성 연기, 그리고 다양한 게임 플레이 경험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서두르는 듯한 이야기 진행과 부족한 world map 방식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하드 웨스트는 스팀 정가 이만 천 원 게임인데 이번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팔월 이십오일까지 구십 퍼센트 할인된 이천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게임 본편에 새로운 열 명의 캐릭터와 맵, 무기 등이 추가되는 스토리 디엘씨인 Scars of Freedom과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이 제공되는 Complete Edition도 구십 퍼센트 할인된 삼천사백칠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일 점 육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Into your own hands, because either way, you're as good as dead.
Take charge of his life at a young age.
Yeah, and that's what made him such a, a solid person and a great basketball player. And ever since, he sought control of his own destiny, Kevin. He empowered way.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십구 년 작년에 출시한 엔비에이 이케이 이십입니다.
Taking ownership.
엔비에이 이케이 이십은 투케이게임즈 산하의 미국의 게임 개발사 비주얼 컨셉츠에서 개발한 엔비에이 투케이 시리즈의 스물한 번째 작품인 농구 스포츠 게임입니다. 이번 작에서는 과거의 화려한 멤버를 자랑하는 열 개의 새로운 전설의 팀과 여성 엔비에이인 열두 개의 더블유엔비에이 팀, 그리고 백사십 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추가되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의 스프링힐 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스토리와 함께 직접 선수를 성장시켜가는 마이 커리어 모드와 카드 deck 방식으로 팀 구성 및 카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마이팀 모드, 선수부터 코칭팀 전반을 관리하며 팀을 키워나가는 마이리그 모드와 온라인에서 원하는 팀을 골라 바로 경기를 하는 플레이나우 온라인 모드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잘 구성된 스토리를 보여주는 마이 커리어 모드와 유동적이고 사실적인 코트 액션 등 좋은 게임 플레이를 꼽을 수 있으며 더블유엔비에이 팀과 선수 추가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스팀 유저의 평균 플레이 시간도 칠십 시간이 넘는 매우 높은 중독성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액 결제 시스템과 여전히 부족한 마이팀 모드, 그리고 긴 로딩 시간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엔비에이 케이이십은 스팀 정가 육만 오천 원 게임인데 이번에 이 개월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구월 이일까지 무려 구십이 퍼센트 할인된 오천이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칠 점 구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eighty percent from the game. So early offensively, they've been great. That's the way you like to start.
Here's Doncic after the basket by Los Angeles.
Our world and the countless worlds beyond.
Shoots over Bradley.
Unless.
금주 놓치지 말아야 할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먼저 에픽스토어에서 정가 사만 천 원에 메타스코어 칠십팔 점을 받은 생존 액션 TPS 게임 Remnant: From the Ashes와 알토스 어드벤처와 알토스 오디세이 두 개의 타이틀이 통합되어 팔월 십사일 지난주에 출시한 스노보드 Platformer 어드벤처 게임 The Alto Collection을 팔월 이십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정가 만 육천 원에 메타스코어 팔십사 점을 받은 roguelike 방식의 탄막 슈팅 액션 게임 Enter the Gungeon과 정가 만 육천 원에 메타스코어 칠십오 점을 받은 roguelike 방식의 액션 게임 God's Trigger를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제공 예정입니다. 관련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에 있으며 이후 추가되는 무료 게임은 커뮤니티 게시물을 이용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팀 추천 할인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